안녕하세요. 예솔분재원 단엽하는 남자 2탄 이재룡입니다. 자, 소나무 분재에 솔방울이 맺힐까요? 안 맺힐까요?
맺혀요.
맺혀요. 그러나 많이 보셨습니까?
많이 못 봤어요.
이 나무는 몇 번째 보는 거예요?
몰라요. 몇 번째인지. 근데 어쨌든 굉장히 드물죠.
굉장히 드물죠? 네, 보통 우리가 소나무 분재, 사진으로 보는 소나무 분재는 솔방울이 없습니다.
그러게 신기하네.
근데 이 나무는 지금 솔방울이 있어요. 왜 그럴까요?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세요. 이 이쁜 귀한 솔방울.
솔방울. 솔방울.
이 솔방울이 지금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러네요. 이거 주렁주렁 달렸어요.
예, 주렁주렁 포도송이처럼 달렸어요.
그리고 이 순은 막 쭉쭉 길었고.
순은 쭉쭉 길었고요. 이 나무는
왜 그러지?
작년에 제가 경매를 받았던 나무인데, 작년이 아니구나. 재작년에, 예, 작년 봄에 1, 2월 달에 그때 받았던 것 같아요.
재작년?
그래서 자연목이라고 해서 받았는데 막상 제가 와서 볼 때 판단은 자연목이 아닙니다.
아, 그래.
재래목이에요.
실생목? 재래목?
실생목이에요. 근데 자연목하고 실생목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네.
이 자그마한 영상으로 이게 자연목인지 실생목인지 구분하기 애매할 정도로 키운 것은 나름대로 또 괜찮게 키웠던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제가 속아서 산 나무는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작년 봄에 이 나무 분갈이를 했어요. 분갈이를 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보면은 아직 익기는 안 꼈는데 흙이 약간 이제 색깔이 변했죠.
네.
흙이 약간 색깔이 변했고, 예, 색깔이 변했고, 이제 올해는 아마 여기에 이끼가 만들어질 겁니다.
진짜 색깔 빨리 변하네.
이끼가 만들어지고 내년에는 이끼가 이제 부분 부분 생겨나고, 후내년에는 이끼가 싹 덮고, 그 다음에 이제 분갈이 해야죠.
그러겠지.
그런데 이 나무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면서 저 이제 두 가지 내용을 갖다가 여러분한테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그래요. 첫째, 왜 분재 소나무에는 솔방울이 열리지 않을까? <laughs> 열렸는데요. 그렇게 얘기하지 말라고요. 요건 정원수를 갖다가 분에 심어가지고 경매 바로 내보냈던 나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분에서 이 숙성 과정도 안 거쳤어요.
음.
그래가지고 바로 내보냈던 나무라 작년에 이제 제가 이 분갈이를 갖다가 흙이 다 터도 당연히 붙어 있었죠.
그럼 뭐 흙이 붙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작년에 분갈이를 해가지고, 예.
잠깐만요.
이렇게 뭐가 묻었어요?
아니, 여기 편집해.
그냥 하라 그래요. 자, 그렇게 해서 이 솔방울이 왜 여기에는 분재에는 없을까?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나무 작년에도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 영상 찍은 거 있는데 이렇게 작년에 분갈이한 나무들 단엽은 어떻게 할까?
작년에 분갈이한 거.
예, 작년에 분갈이한 나무. 왜 그러는 거니? 이렇게 마디 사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길어져 버렸잖아요.
아, 맞아요. 단엽을 안 하니까 길어져.
예, 예, 단엽을 안 하고, 예,
뭐 유난히 막 완전히 쭉쭉 솟았는데요, 순이.
예, 순이 이렇게 쭉쭉 솟아가지고 하늘 높은지 모르고 지금 그러고 있죠.
그러니까 유난하네, 이 나무.
예. 이런 애들을 러시아에서는 스카이 막질러라고 그러더라고요.
에이,
우리한테는 흔한 얘기인데 누구한테는 향수를 자극하고 신규 처음 듣는 분, 우리 부감독님 같은 분한테는 오, 그런 말이 있었어 하고 또 대단해 한단 말이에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걸 감독님하고 둘이 대화라고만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아유, 진짜.
네? 자, 그러면은 일단 이 솔방울은 작년에 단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생기는 거죠.
아, 작년에 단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솔방울이 생겼다고요?
그러죠. 그리고 이게 자연 상태에서 배양을 했고 급격히 땅에 있던 걸 분해 올리니까 세력이 떨어졌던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에 솔방울을 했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런 모든 것이 다 겹쳐져야 <laughs> 솔방울이 열리는 거지.
그러죠.
단지.
자, 그러면은 자, 이 나무 올해 단엽은 어디서 하는 거니?
잠깐만요, 잠깐만요. 가까이서 찍어야지.
자, 이 나무 단엽, 소나무 단엽 이렇게 합니다.
응.
자, 단엽을 올해 새로 나온 부분에서 단엽하는 것, 이것이 2차예요.
솔방울이 달린 나무에 단엽. 응. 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자, 그러면 이제 이놈도 새로 나왔으니까 색깔이 다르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것도 자르는 게 맞죠. 이렇게 잘라 놓으면은 여기서 여기까지 마디 사이가 너무 길죠.
길어졌죠.
길죠?
응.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제가 작년에 가르쳐 줬던 방법이 뭐였는 거니? 여기서 여기까지 너무 길면은 작년에 나온 자리에서 잘라라.
짧아.
잘랐더니 이렇게 쌍방울이 떨어져 나왔죠. 쌍방울이 떨어져 나왔는데 보니까 여기서 여기까지가 또 너무 길어요.
너무 길어. 그래도 길어.
그리고 또 길어요.
응.
그럴 때는 여기서 한 2cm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주는 겁니다.
반 정도?
그래서 요 가지를, 길이를, 이 잎 길이를, 올해는 잎 길이에 신경을 쓰지 말고 이 가지 길이에 신경을 써가지고 이렇게 아까 길었었던 것도 이렇게 잎 반드시 남겨둬야 돼요.
가지에 이 앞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니까 이 그 지금 그 다 잡고 있는 그 가지를 이거 다시 한번.
자, 이 다시 한번 설명을 하면은 원래 단엽은 올해 자라난 순을 자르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작년에 분갈이한 나무는 요 위치에서 자르는 겁니다.
적당한 위치에서 솔잎을 남겨두고.
솔잎이 이렇게 남겨져 있죠.
네.
그러면 요것은 한 2cm 정도 되니까 마디 사이가 짧아졌으니까 괜찮아요.
네.
그런데 이 나무 한번 보자고요. 솔방울을 먼저 따내겠습니다. 이제 솔방울 보고 다 봤으니까. 지금 세력이 예술피 액비 먹으면서 갑자기 또 세력이 좋아졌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한 군데서 이렇게 세 개가 나왔어요.
원래는 거기를 잘라야 되지만.
근데 이제 사람들이, 초보자들은 아, 여기 나왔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이걸 남겨놓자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자른다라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보면은 이 가운데 나와 있는 잎 있죠.
네.
이 가지. 요 가지들이 이 끝에가 세력이 강해지니까 얘들은 점차 고사를 해요. 죽어버려요. 그러니까 마디 사이를 짧게 하지도 못하죠. 얘들은 이제 나중에 죽어가니까. 그래서 두 번째 쓰는 방법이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르면은 이제 작년 잎은 남겨놨는데 문제는 뭔고니 여기서 여기까지가 너무 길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은 이 중간에서 한 3cm 정도 남겨놓고 이렇게 잘라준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잘라줄 때는 키포인트가 뭔고니 잎을 남겨둬라.
잎을 남겨두고.
네. 자, 그렇게 해서 이 나무도, 소나무도 단엽을 통해서, 단엽만 통해 가지고도 이렇게 나무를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철사를 걸어서만 꼭 나무를 만드는 게 아니고 이렇게 뭐랄까 들쑥날쑥 했던 것들을 갖다가 이렇게 나란하도록 가지를 갖다가 이렇게 정리가 가능해지는 거예요. 어때?
가지런하잖아요.
가지런해졌습니까?
가지런하게 잘랐으니까 가지런해지겠죠.
예.
말이 되나?
제가 지금 날이 갈수록 제가 한마디 하면은, 음?
네.
그 온갖 그 뭐라 그럴까, 그 허심팽기 한다고, 온갖 비난을 다 하고,
그 말이요. 그 허쉬팽기는 말이에요?
본인이 할 때는 <laughs> 본인이 해놓고는 굉장히 저렇게 재밌어 합니다.
맞는 말이에요.
제가 이런 세상을 살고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나뭇가지를 갖다가 정리를 하는데, 자, 이 소나무를 갖다가 다 씻어서 분갈이 하면은 그게 사냐. 이번에도 그런 댓글이,
가지? 뿌리? 뿌리겠지. 가지가 아니고.
그러니까 소나무 뿌리를 완전히 다 씻어가지고 분갈이를 하면은 그 나무가 살 수 있느냐, 살아있느냐라고 어떤 분이 이 댓글을 갖다가 그렇게 올리셨던데, 이렇게 삽니다. 사니까 이 나무가 만약에 만에 하나 제가 이 죽는 나무가 비율이 굉장히 높다든가 살기는 사는데 산 나무가 얼마 안 된다든가 그러면은 저도 못하죠.
근데 한 가지 조건이 있잖아요.
예, 예,
나무가 세력이 굉장히 약했는데 다 씻어가지고 좀 분갈이를 했다.
예, 예, 예.
그럼 좀 문제가 되지 않아요?
문제가 됩니다.
네. 그런 건 문제가 당연히 되죠.
문제가 되는데 그건 이제 저만의 영역입니다.
네.
그런 나무도 지금 있어요.
아니, 왜냐면 다른 사람도 또 따라 할 수 있기 때문에 무조건 다 씻어 버려가지고 문제를 만들면 안 되니까.
예, 예. 일단 나무 세력을 끌어올리는 것이 관건이에요.
그렇죠.
예. 그래서 나무 세력을 끌어올리고 이 나무는 작년에 분갈이를 했지만은 작년 이제 장마 무렵부터 계속 액비를 주어서 세력을 끌어올렸단 말이죠.
일단은 세력이 끌어올린다는 거에 일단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세력이 끌어올려졌기 때문에 올해 얘들이 이렇게 미친 듯한 성장을 보여주는 거죠.
강조하는
그래서 이렇게 미친 듯한 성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정상적으로 나무가 세력이 약한 나무는요, 단엽을 갖다가 이렇게 이런 단엽을 잘 하지 않습니다. 외국분이 여기서 끝에 가서 눈만 맺혀버리고 새순이 자라나지를 않아요.
음,
새순을 밀고 나올 힘이 없어요.
그치. 쇠약해졌어.
근데 더더구나 눈도 없는 이런 데다 이렇게 딱 잘라버리면
음. 고사해버리겠지, 말라버리겠지, 가지가.
말라버리죠. 나무 가지가 마를 위험이 그만큼 이제 높아지는 거죠. 근데 예솔지기가 나무를 갖다가 건강하게 만들어야 된다, 힘있게 만들어야 된다라고 누차 강조하는 것은 바로 이것 때문에 그래요.
그냥 그거를 많이 강조해야지, 그, 막 쇠약해진 나무를, 어,
예. 예, 쇠약해진 나무를 싹 털어버리면은 그 나무는 그냥 빠이빠이 하고 가버리죠.
예, 그러니까 그거를 놓치시는 분이 의외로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분들, 그래가지고 분갈이를 예솔 따라서 했는데 왜 내 나무는 싹이 트지 않느냐 또는 죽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는데 그분들이 놓친 것이 우리 감독님께서 말씀하신 나무 세력을 끌어올리고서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이 솔방울 두 개는 남겨놓죠 그냥.
그렇게 해야 되는데, 왜요?
예?
왜?
예쁘니까. 세력을 끌어올려놓고 해야 되는데 무작정 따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강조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
예. 예. 그래서 근데 이제 그래도 이렇게 분올림한 지 얼마 안 되는 소재들은 그런 대로 또 괜찮아요.
근데 분울림 해가지고 나무 세력이 점차 떨어지는데 문제는 태간목을, 태토를 품고 있는 나무 있죠?
네.
이런 나무는 죽든 살든 해줘야 됩니다.
아, 왜요?
예?
그래도 살아야.
그래서 폭탄 돌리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 나무들은 물론 액비를 주면서 1년 동안 관리하면은 세력은 어느 정도 회복을 하기는 해요.
네.
근데 그 세력 회복 속도가 아주 더딥니다.
그래도 일단은 회복을 시킨 다음에 그렇게 해야지.
근데 이유가 뭐냐? 왜 액비를 줘도 그런 나무들은 세력 회복을 빨리 못하느냐? 그 나무들은 뿌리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 이미 뿌리가 상해 있으니까.
뿌리가 상해 있는 게 아니고 썩기도 하고, 또 하나는 뭔군요.
예, 썩었어요?
우리 세대 사람들이 자식들한테 많이 했던 말 중에 하나가, 야, 나는 공부할 돈이 없어가지고 뭐 어떻게 어떻게 해서 그 좁은 방에다가 등불 켜놓고 공부해가지고 이렇게 너희들 다 먹여 살리고 그러는데 너희는 공부방 있지, 전기 잘 들어오지, 에어컨까지 빵빵 틀어주는데 왜 다 갖춰줬는데 너는 공부 안 해, 공부 못해, 이렇게 말하잖아요.
<laughs> 고장도 그렇지.
근데 우리는 배고팠기 때문에 공부를 했거든요. 근데 지금 아이들도 물론 이제 미래를 생각해서 알아서들 잘들 하지만은 한때 안 하던 애들이 있었잖아요. 누구라고 말은 못 하겠는데 하여튼 그런 애들한테 이제 우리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이 태토는 여기에 흙이 들어있어가지고 물을 항상 품고 있잖아요.
예.
물을 항상 품고 있기 때문에 굳이 뿌리가 성장하려고 하질 않는 거예요.
뿌리가 썩거나 이런 이유보다는 뿌리를 내릴 저기 생각을 안 하는 거예요.
그런 이유도 있고, 뿌리가 새로 만들 생각을 안 해요. 그러니까 뿌리가 새로 없으니까, 근데 뿌리는 밑에는 없는데 위에만 무성할 수 없잖아요. 건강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나무들이 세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가 태토 영역에서 지난번에 영상 찍었던 태토라고 하는 그 영역에서 그 점을 특히 더 강조를 했던 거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자르고 있는 것은 정상적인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엽법하고는 약간 거리가 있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가지가 많이 길어져 있으니까
잎만 있으면은 막 잘라요. 지금 잎을 남겨놓고 길이에 맞춰서 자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자르면은 나무가 사느냐? 당연히 살죠. 사니까 이 짓거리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한 군데서 두 개가 나왔는데 이제 굵기 비례해서 불필요한 가지니까 지금 솎아주는 거죠.
막 잘라줘요. 깎아줘요.
예.
자, 그래서 이렇게 약한 것들은요, 약한 것들은 나무, 원래는 단엽을 해주는 것이 맞은데 얘들은 1년 동안 성장하라고 그냥 남겨둔 거예요.
그냥 놔두고.
근데 여기서 하나 잘라냈죠, 우리가.
네.
그러면은 이거 잘라내도 됩니다. 이거,
왜냐면 힘이 이제 균형 있게 나가니까.
예, 예. 그래서 이렇게 긴 것들, 이렇게 단엽을, 정상적인 단엽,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것은 작년에 분갈이한 나무 단엽 방법, 그 다음에 이런 경우가 지금 작년에 분갈이한 나무 단엽이잖아요. 이런 경우가.
그죠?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잎만 남겨놓고 그 몸뚱이에서 새로 순이 만들어 나오도록 하는 단엽까지 지금 단엽의 종합 선물 세트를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예요. 자, 이 나무는 지금 주변으로 가니까 색이 갑자기 강해졌잖아요.
네.
여기 없으니까.
네.
그래서 이것은 마디 사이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자르고, 여기도 이렇게 자르고,
완전히 잘라버리고. 그러니까 분 생활을 오래 한 소나무와 이렇게 소재 상태에서 바로 분을 했던 그런 나무들과의 그 단엽 방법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예, 소재 상태의, 예, 예. 그러니까 나무 모양이 다르듯이 나무 관리 방법도 다 다르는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뭘 이해를 하셔야 되는 거니, 나무 생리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음.
그러니까 소나무는 이렇게 잘라도 이렇게 예를 들어서 잎을 남겨놓고, 지금 이건 작년에 분갈이한 나무 단엽 방법이잖아요.
네, 그렇죠.
이렇게 단엽을 여기 이렇게 잘라 놓으면은 여기서 순이 새로 나온다.
했어 써야 되지. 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삼지창이니까 이건 하나는 제거하고, 여기서 원래는 이렇게 단엽을 해야 되는데, 예.
하나 골라내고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그리고 또 작년에 분갈이한 나무 단엽은 여기서 자르는데 마디 사이가 기니까 여기서 이렇게 자른다.
그러고도 기니까
지금 요 이야기를 하는데,
관건은 그래요. 관건은 그 소나무 잎을 남겨놓고 자른다.
예, 이렇게 소나무 잎을 남겨놓고 자르는데, 이렇게 자를 때 나무 상태를 봐가면서 하는데, 나무를 이런 식으로 아주 건강하게 키워야 이 작업이 가능하다.
가능하다.
이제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더욱 놀라운 것은 다른 잡목이라든가 꽃 피고 열매 맺는 나무들은 열심히 거름 주고 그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이야기 여러분들을 여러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니까 어떤 분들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소나무를 왜 거름을 줘요?
맞아. 그렇게 말하시는 분이 있어요.
예, 소나무를 왜 거름을 줘요?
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 아니, 소나무 골은 당연히 줘야죠. 근데 마디 사이가 길어지잖아요.
맞아, 맞아.
예.
그런 말 하셨는데.
예, 마디 사이가 길어지잖아요. 아, 길어지니까 요 기술을 쓰는 거죠. 그러죠? 예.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키워놓으면은, 완성목이 되면은 이 나무들 그렇게 마디 사이 길어지지 않습니다.
또 건강해야 이런 것도 할 수가 있고, 작업들을.
예. 그러죠? 그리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가 있는 거니, 소나무 단엽을 2년, 3년에 한 번씩 하는 거예요.
음,
2년, 3년에 한 번씩 하는데 그것도 제대로 싹이 안 밀고 나와가지고 우리 아까 제가 약한 순을 단엽을 하면은 눈만 형성이 된다라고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이듬해 이제 그놈 나오고 약하게 나오죠.
음, 점점 쇠약해지는 거죠, 그러면. 그렇게 되면.
그런 나무들이 지금 예설에 많이 들어와 있죠.
어, 아, 들어와 있다고요?
예.
그런 걸 왜 드렸어요?
왜 그랬냐고요? 그 나무들 보면은
갱생시키려고?
시원치 않은 나무 같으면 저도 안 하는데 나무 자체는 워낙 좋은데 그런 나무를 제대로 관리를 못해서 방치해두면 결국 죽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제가 능력과 힘 있을 때, 아직은 조금 팔팔하잖아요. 그러니까 힘 있을 때 그런 나무 한 주라도 더 나무같이 만들려고 그러면은 열심히 그냥 흙 깨끗하게 털고 털어주고 그 다음에 단엽하고 액비 주면서 단엽하고 그렇게 해서 나무 꼴을 갖다가 다시 만들어줘야죠. 그 이제 어떻게 보면은 상업적이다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지만 또 하나는 그런 자원들을 갖다가 뭐라 그럴까, 난로나 쓰레기장으로 돌려보내지 않고 보내지 않고 우리 문화 자원으로 다시 뭐라 그럴까, 재생시킨다라고 해야 될까요? 부활시킨다라고 해야 될까? 하여튼 그렇게 하는 것이 또 어떻게 보면은 분재인의 사명이기도 하잖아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단엽을 했는데, 단엽법을 총망라를 해서 했는데, 이렇게 지금 이렇게 나오면은 제가 그러잖아요. 그 열매 여는 나무는 장마 이후에는 가지 정리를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음,
근데 요 나무들 장마 이후에 가지 정리를 하면은 꽃눈이 맺히지를 않지요.
네.
근데 이렇게 하면은 꽃눈 맺힐까요? 안 맺힐까요?
뭐, 맺히기도 하겠지. 매 해마다 그래도 저희가 나오잖아요.
예.
그 송화 가루를 날리잖아요.
예. 송화가루는 암꽃이에요. 아, 수꽃.
예, 송화가루는 수꽃입니다. 그 다음에 암꽃은 아까 봤던 것처럼 가지 끝에 맺혀 있잖아요. 근데 저도 암꽃은 확실히 못 봤어요.
음,
암꽃은 못 봤는데, 근데 이 송화가루는 확실히 수꽃인데 새순이 올라오는 여기 잎이 없는 사이 있죠. 이렇게 여기 잎이 없는 요 사이, 요 사이에서 이게 따닥따닥 붙어 있던 것이 전부 송화가루예요.
예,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게 송화가루거든요.
예,
그래서 이 나무들이 가을이 내년 봄에 순을 맺힐 때 수꽃은 맺혀요.
음, 예, 그러니까.
송화가루를 맺으니까. 근데 암꽃은 잘 맺히지를 않습니다.
그렇죠.
단엽을 해놓으면. 그래서 분재에서 드물게, 아주 드물게 솔방울이 맺히는 경우가 없잖아 있기는 있지만은 대개 나무들이 특히 이렇게 사진 찍혀서 나오는, 작품으로 나오는 그런 나무들한테는 이 송화가루 매어 솔방울이 없는 이유는 바로 이렇게 단엽을 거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건 없죠. 단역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작년에 분갈이한 나무, 그래서 그런 나무가 없으니까 귀하니까 이렇게 두 개 남겨놔서 분재도 솔방울이 맺힐 수 있다라는 것 이렇게 보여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렇게 나무를 갖다가 건강하게 키우는 것이 핵심이다.
<laughs>
이거 저거 뭐 그냥 거름 이거 뭐가 들었냐 뭐가 들었냐 어찌고 저찌고 따지고 어찌고 하는데, 여러분들한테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이 이런 예술에서 액비만 쓰잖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액비만 쓰고서도 이렇게 나무를 건강하게 키워낼 수가 있다. 이제 이걸 보여드리는 거죠.
그 문구가 생각나네요.
뭐
숙성이고 나발이고 맛이 있어야 좋은 고기다.
맞아요. 저희 제자가 하는 순창읍에 흑돈이 <laughs> 판매하는 데가 있는데 진짜 맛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흑돈 믿고 또 어디 다른 지역에 가서 흑돈 먹자고 했다가 얼마나 실망을 하고 왔습니까? 근데 거기에 적혀있는 그 글귀가 그랬었죠. 뭐라고 적혀있다고요?
아니 뭐 숙성이고 나발이고 <laughs> 맛있는 고기가 최고다. 좋은 고기다.
자, 이렇게 해서 소나무 분재에는, 분재 소나무에는 왜 솔방울이 맺히지 않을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작년에 분울림이라고 봐야 되죠. 분에 넣어 있어도 밭에서 캐온 흙 그냥 플라스틱 분에 이렇게 담아갖고 이렇게 판매를 했던 거니까, 이 나무를 갖다가 정상적인 분재로 관리하기 위한 단엽 방법, 이걸 여러분한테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자, 이상 예솔분재원 잘생긴 남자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